저는 당신에게 적의 공격에 대해 말씀드릴 것입니다. 적이 믿는 자와 싸우는 방법입니다. 그것은 믿는 자의 마음을 공격하는 것입니다. 첫 번째로 비난, 두 번째는 유혹으로, 세 번째 산만함, 네 번째는 우울, 다섯 번째는 낙담입니다. 첫 번째 비난에 대해 생각해 봅시다. 당신은 하루를 즐겁게 보내고 있다가 갑자기 당신의 마음에 떠오르는 어떤 생각이 있습니다. 과거에 누군가가 당신에게 비난이나 안 좋은 말을 했던 것이 생각이 납니다. 그리고 갑자기 수치심이 생깁니다. 이것은 적의 공격입니다. 악마가 믿는 자들을 공격할 때 그들은 자주 말을 사용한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그들은 말하고 이야기하며 저주를 퍼붓습니다. 그들은 사실이 아닌 것을 말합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반대되는 것을 말합니다. 만약 사실을 말하더라도 충고가 아닌 좌절과 낙담과 죄책감을 갖게 하기 위한 것입니다. 비난은 사탄의 강력한 무기입니다. 저는 지금 특정한 사람들을 놓고 이렇게 많은 사람들 앞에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 경험은 대부분의 사람들에게 해당됩니다. 당신은 오랫동안 당신의 과거에 받은 비난으로 인한 죄책감과 싸워왔을 것입니다. 과거에 무슨 일을 했든 어떻게 살았든 그런 비난의 말들이 지금까지 당신을 괴롭힙니다. 그러나 잘 생각해 보십시오. 당신은 그리스도를 영접했습니다. 당신은 구원받았습니다. 당신은 거듭났습니다. 당신의 과거의 삶이 십자가 안에서 어떻게 용서받았는지에 대한 많은 설교를 들었지만 자신에게 적용이 되지 않고 여전히 죄책감에 허덕이고 삽니다. 저는 오늘 당신에게 구원이 필요하다고 말하려고 합니다. 악마로부터 구원을 받는 것이 아닙니다. 당신이 죄를 용서받았다면 죄를 지었던 그 마음가짐으로부터 구원을 받았다는 것을 인정하십시오. 죄의 결과인 수치심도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았다는 것을 믿으십시오. 그래서 과거의 죄의 무게로부터 수치심으로부터 구원을 받으십시오. 예수님은 과거의 죄를 단숨에 없애시고 사해 주셨을 뿐만 아니라 죄를 지었던 수치심도 포함하여 죽으셨다는 것을 지금 믿으십시오.
두 번째는 유혹입니다. 악마는 죄를 위한 세일즈맨과 같습니다. 이것이 그가 하는 것입니다. 악마는 당신에게 정욕에 대한 생각들을 뿌리고 나서 당신을 정욕으로 끌고 갑니다. 당장 눈앞에 있는 정욕을 충동질하면서 그 쾌락의 결과에 대해서는 결코 생각하지 못하게 합니다. 성경에는 인간이 자신의 욕심을 향해 달려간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또한 성경은 악마가 거짓으로 사람을 어떻게 유혹하는지에 대해 말합니다. 악령들은 당신 주변에서 생각으로 유혹합니다. 문자 그대로 당신의 마음의 생각을 반복적으로 심어줄 수 있습니다. 사탄은 구원받은 사람들을 순식간에 갑자기 억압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생각을 계속적으로 넣어주고 나서 벽에 틈이 생기면 더 집요하게 유혹합니다. 그리고 공격하게 됩니다. 유혹은 결과가 아닙니다. 그것은 과정입니다. 금요일에 왜 죄에 빠졌습니까? 왜냐하면 월요일에 인스타그램을 스크롤하고 화요일에 광고가 나왔을 때 채널을 변경하지 않았고 수요일에 그 광고판을 너무 오래 보고 있었고 목요일에 당신의 마음이 방황하게 되고 그것에 대해 생각하게 되고 금요일이 되면 당신은 죄에 빠지게 됩니다. 당신이 죄를 가져오는 유혹에 계속 계속 굴복한 결과입니다. 세 번째, 산만함입니다. 이것저것들로 산만하게 해서 당신이 기도하지 못하게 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마귀는 당신이 중요하지 않는 것에 집중하게 만든다는 것입니다. 네 번째, 우울증이 있습니다. 우울증은 지금의 시대에 아주 중요하게 다루어야 하는 주제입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악마에 의해 당신 자신 안에 뿌리를 내리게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당신의 삶 전반에 당신의 인격이 되게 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불신자의 경우 우울증의 뿌리가 악마에게 드리워져 있기 때문에 마음과 육신이 조종당할 수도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우울감의 영향을 계속적으로 받아들이면 사람의 성격이 되고 헤어나기 어렵게 만들기도 합니다. 다섯 번째, 낙심입니다. 낙심은 불안함과 비슷합니다. 낙심한다는 것은 용기를 빼앗아 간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여기에서 해결책이 무엇입니까? 고린도후서 10장 5절입니다.
하나님 아는 것을 대적하여 높아진 것을 다 무너뜨리고 모든 생각을 사로잡아 그리스도에게 복종하게 하니. 우리의 마음은 전쟁터입니다. 사탄은 생각으로 우리를 공격합니다. 적이 저의 마음을 향하여 공격하고 적이 거짓을 뿌려대며 그것을 믿도록 강요할 때 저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 요새를 무너뜨립니다. 성경이 성령의 검에 대해 말합니다. 에베소서 6장에서 무엇을 말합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진리의 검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 무기입니다. 당신은 이 전투를 어떻게 싸울 수 있습니까? 무기는 말씀입니다. 항상 주님의 말씀입니다. 기도를 할 때도 말씀으로 전쟁합니다. 예수님은 말씀으로 귀신을 쫓아내셨습니다. 진리가 핵심입니다. 믿는 자에게 주문 같은 것은 없습니다. 당신은 주문을 외우며 싸울 수는 없습니다. 또한 특별한 기도도 없습니다. 기록된 말씀을 통해 구체적으로 사탄의 공격과 저주를 끊어야 합니다. 그래서 말씀을 통해 역사하시는 성령님의 능력을 힘입어야 합니다. 현실은 이렇습니다. 일단 당신이 사탄이 매개하는 사고방식, 마음에서 자유로워지면 당신은 정말로 자유하게 됩니다.